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식으로 사만 삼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오천구백구십만 원에 상당하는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선루프입니다. 십칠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사만 삼천오백팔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